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스티로폼 링이 1개, 코르크 클레이 1개가 필요합니다. 초록 클레이, 빨강, 노랑 클레이가 있고요. 막끈이 있습니다. 나뭇잎이 3장이 있고요. 목공풀이 필요합니다. 먼저 짙은 초록색의 코르크 클레이를 동그란 스티로폼 링에 붙여줍니다. 코르크 클레이를 붙일 때 꼼꼼하게 골고루 붙여주는 게 중요해요. 코르크 클레이를 스티로폼 링에 붙일 때는 얇게 펴서 앞뒤로 골고루 붙여줍니다. 이때 하얀색 링이 되도록이면 보이지 않도록 꼼꼼히 붙여주세요. 이제 막끈이 필요해요. 막끈을 반으로 접어줍니다. 막끈을 링에 묶어 고리를 만들어주는데 이때 선생님이 하는 동영상을 잘 살펴보세요. 둥근 고리 사이로 두 개의 끈을 넣어줍니다. 짜잔! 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감과 다른 가을 장식품들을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에게는 빨간색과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의 클레이가 있어요. 감은 무슨 색이죠? 네, 맞아요. 주황색이에요. 그런데 주황색 클레이가 없잖아요. 우리 친구들 무슨 색과 무슨 색을 섞으면 주황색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주황색을 만들어 봅니다. 이때 한꺼번에 너무 많은 클레이를 쓰면 다른 장식품을 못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떼어서 만들어 보아요. 주황색 클레이가 만들어졌죠? 주황색 클레이를 꾹꾹 눌러서 납작하고 동그란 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파리를 만들어 볼까요? 이파리를 만들 때는 4개의 잎을 뾰족뾰족한 모양으로 펼쳐서 약간 오리발 같은 모양을 만들어주면 좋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해도 좋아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가 추석 음식을 고무찰흙으로 만들 때도 감을 만들어 보았는데 그때랑 다른 점이 느껴지나요? 네, 맞아요. 리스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좀 납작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자, 이제 남은 클레이를 이용해서 다른 가을 장식품을 만들어 볼까요? 집에 다른 색깔의 클레이가 있다면 그것을 이용해도 좋아요. 선생님은 단풍잎, 은행잎, 사과, 하트, 별, 그리고 감 3개를 만들어 보았어요. 코스모스, 허수아비, 도토리, 다람쥐, 알밤 등 여러 가지 가을 열매를 만들어도 좋아요. 이제 여러분이 만든 장식품을 이용하여 리스를 꾸며볼까요? 처음부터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버리면 혹시라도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수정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올려만 둡니다. 만들어둔 장식품은 굳이 다 이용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이제 마음에 드는 모양이 완성되었나요? 그렇다면 목공풀을 이용해서 꼼꼼히 붙여줍니다. 자, 예쁜 가을 리스가 완성되었어요. 완성된 리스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우리 집 장소에 꾸며주면 되겠죠? 와, 리스를 거니까 우리 집에서 가을 느낌이 물씬 나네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정말 잘했어요.